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노년을 고민하는 육십 대 건강 멘토입니다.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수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나요? 밤에 침대에 누워도 한두 시간 동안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거나 새벽 세네 시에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일 말이에요. 아니면 잠은 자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전혀 개운하지 않고 오히려 더 피곤한 느낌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만약 이런 증상들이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오늘 이 시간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은 잠은 단순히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니까요. 지금부터 약 이십오 분 동안 시니어가 겪는 수면 문제의 원인부터 실제로 도움이 되는 해결 방법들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들어주세요. 먼저 우리가 왜 젊었을 때보다 잠들기 어려워졌는지 이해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 중에서도 수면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멜라토닌을 수면 호르몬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호르몬이 저녁이 되면 분비되어서 우리에게 이제 잠들 시간이야 라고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육십 대가 되면 이 멜라토닌 분비량이 이십 대의 절반 정도로 줄어들어요. 마치 잠자리에 들라고 알려주는 알람이 작아진 것과 같습니다. 또한 깊은 잠, 즉 숙면을 취하는 시간도 현저히 줄어듭니다. 젊었을 때는 깊은 잠이 전체 수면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다면 육십 대가 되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조금만 시끄러워도 쉽게 깨게 되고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거죠. 건강상 문제들의 영향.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여러 건강 문제들도 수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무릎이나 허리 관절염 때문에 밤에 아픈 것도 그렇고 전립선 문제나 방광 기능이 약해져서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것도 수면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심장 질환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안감 때문에 잠들기 어려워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것이 정신적인 요인입니다. 은퇴 후 생활의 변화, 경제적 걱정, 건강에 대한 불안감, 때로는 외로움까지. 이런 마음의 짐들이 밤이 되면 더욱 크게 느껴져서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생활 패턴의 변화. 은퇴를 하신 분들의 경우 규칙적이었던 생활 리듬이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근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자연스럽게 잠자리에 드는 시간과 기상 시간이 불규칙해지죠. 또한 낮 시간에 신체 활동이 줄어들고 대신 소파에서 티비를 보다가 깜빡 잠드는 일이 늘어나면서 밤잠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변화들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고 해서 좋은 잠을 포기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겁니다. 적절한 대처 방법을 알고 실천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잠이 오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온도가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잠들 때 방 온도를 어떻게 맞추고 계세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침실 온도는 수면의 질을 좌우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침실 온도는 섭씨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입니다. 우리 몸은 잠들 때 체온이 자연스럽게 일 이 도 떨어지는데 방이 너무 덥거나 추우면 이 과정이 방해를 받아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체온 조절 능력이 예전만큼 좋지 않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여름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적절히 활용하시고 겨울에는 전기장판보다는 따뜻한 이불을 하나 더 덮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장판은 몸을 계속 가열해서 자연스러운 체온 변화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빛을 차단하세요. 우리 뇌는 빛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아주 작은 빛이라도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침실을 완전히 어둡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로등 불빛, 티비나 컴퓨터의 전원 표시 등, 심지어 디지털 시계의 숫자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암막 커튼을 설치하거나 아이마스크를 활용해보세요. 만약 밤중에 화장실에 가야 한다면 밝은 형광등 대신 작은 적색 조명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적색 조명은 멜라토닌 분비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거든요. 소음 관리. 나이가 들면 잠이 얕아져서 작은 소음에도 쉽게 깨게 됩니다. 만약 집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 때문에 고생하고 계시다면 귀마개를 착용해보세요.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며칠 사용하시면 적응됩니다. 또는 일정한 소음, 즉 화이트 노이즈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선풍기 소리나 빗소리, 바람소리 같은 자연음을 작게 틀어놓으면 갑작스러운 소음들이 수면을 방해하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이 시계 소리입니다. 밤의 정적 속에서 똑딱거리는 초침 소리가 생각보다 크게 들릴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소리나지 않는 시계로 바꿔보세요. 침구 점검하기. 매트리스와 베개는 언제 마지막으로 바꿔보셨나요? 매트리스는 보통 칠 년에서 십 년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푹신하거나 너무 딱딱한 것보다는 적당한 탄성이 있어서 몸의 곡선을 자연스럽게 받쳐주는 것이 좋아요. 베개 높이도 중요합니다. 너무 높으면 목이 꺾이고 너무 낮으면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갑니다. 옆으로 누웠을 때 목뼈가 일직선이 되는 높이가 적당해요. 침구에 투자하는 것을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루 칠 시에서 팔 시간씩 사용하는 것을 생각하면 건강을 위한 꼭 필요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개선했다면 이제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찾아야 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의 힘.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말엔 좀 늦게 자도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생각보다 예민해서 하루 이틀만 달라져도 리듬이 깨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밤 십일 시에 잠들고 아침 육 시에 일어나신다면 주말에도 이 시간을 지켜보세요. 처음 일 주나 이 주는 어려울 수 있지만 삼 주 정도 지나면 몸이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녁 십 시 삼십 분쯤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아침 육 시 전에 눈이 떠지는 자연스러운 패턴이 만들어져요. 낮잠의 올바른 활용법. 많은 시니어분들이 점심 먹고 나서 소파에서 티비를 보다가 이 시간에서 삼 시간씩 깜빡 주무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밤잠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낮잠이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시간과 길이를 조절해야 합니다. 낮잠의 황금 규칙을 말씀드리면 오후 일 시에서 삼 시 사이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이내로만 자는 것입니다. 오후 삼 시 이후의 낮잠은 절대 금물이에요. 밤잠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거든요. 만약 정말 졸리시다면 의자에 앉아서 잠깐 눈만 붙이시거나 알람을 맞춰놓고 정확히 이십 분만 주무세요. 깊은 잠에 들기 전에 일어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잠자리는 오직 잠을 위한 공간. 침대나 잠자리에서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휴대폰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습관은 뇌에게 침대는 활동하는 공간이라는 잘못된 신호를 보냅니다. 잠자리는 오직 잠을 자는 용도로만 사용하세요. 만약 침대에 누워서 이십 분 안에 잠들지 않는다면 과감히 일어나서 거실로 나가세요. 그리고 살짝 졸음이 올 때까지 조용한 활동을 하다가 다시 침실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뇌가 침대는 잠이라는 연결고리를 다시 만들게 됩니다. 취침 전 루틴 만들기. 잠들기 일 시간 전부터는 몸과 마음을 수면 모드로 전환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요. 오후 십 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십 시 십 분 내일 할 일 간단히 메모하기. 머릿속 걱정 비우기. 십 시 이십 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목과 어깨 마사지. 십 시 삼십 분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 생각해보기. 십 시 사십 분 조용한 음악 들으며 심호흡. 십일 시 잠자리에 들기.
이런 루틴을 이 주에서 삼 주간 반복하시면 첫 번째 단계인 따뜻한 물을 마시는 순간부터 뇌가 이제 잠들 준비를 해야겠구나 하고 인식하게 됩니다. 루틴의 내용은 본인이 편안하게 느끼는 것들로 구성하시면 되고 중요한 건 매일 같은 순서로 하는 거예요. 좋은 밤잠은 사실 낮 시간부터 시작됩니다. 낮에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밤잠의 질이 결정되거든요. 카페인과 현명하게 지내기. 많은 분들이 하루에 커피를 두 잔에서 세 잔씩 드시는데요. 카페인이 우리 몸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데는 육 시간에서 팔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 밤 십일 시에 잠들고 싶으시다면 늦어도 오후 삼 시 이후에는 커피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녹차나 홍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오후에 뭘 마시지? 하고 고민하실 텐데 따뜻한 보리차나 옥수수차 또는 캐모마일차 같은 허브차를 권해드립니다. 특히 캐모마일은 자연스러운 진정 효과가 있어서 수면에 도움이 되어요. 식사 시간과 양 조절하기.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삼 시간 전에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늦은 시간에 과식하면 소화 때문에 몸이 활발하게 활동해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맵고 짠 음식은 위에 부담을 주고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저녁에는 피하세요. 만약 잠들기 전에 출출하다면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바나나 반 개 정도는 괜찮아요. 우유에 들어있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과 바나나의 마그네슘이 자연스러운 수면을 돕거든요. 적절한 운동의 중요성. 나이가 들어서 운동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오히려 시니어에게 운동은 더욱 중요합니다. 특히 수면의 질을 높이는데 운동만큼 효과적인 것도 없어요. 격한 운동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매일 삼십 분 정도 아파트 단지를 걷거나 집에서 가벼운 맨손 체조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다만 운동 시간이 중요한데 저녁 육 시 이후에는 격한 운동을 피하세요. 운동으로 인해 체온이 올라가고 각성 상태가 되면 잠들기 어려워지거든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이나 오후 초반입니다. 햇빛을 받으면서 운동하면 멜라토닌 생성에도 도움이 되고 밤에 자연스럽게 졸음이 와요. 수분 섭취 조절. 하루 종일 충분한 수분 섭취는 중요하지만 저녁 육 시 이후부터는 조금씩 줄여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밤중에 화장실 때문에 자꾸 깨신다면 저녁 식사 후에는 물 마시는 양을 평소의 절반 정도로 줄여보세요. 대신 낮 시간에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몸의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마음도 잠들 준비를 해야 합니다.
따뜻함의 마법. 따뜻한 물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수면 유도 방법입니다. 족욕을 권해드려요. 사십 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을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담그고 계세요. 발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체온이 조금 올라갔다가 족욕을 끝내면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졸음이 와요. 목과 어깨가 뻐근하신 분들은 따뜻한 찜질팩을 올려두는 것도 좋습니다. 근육이 이완되면서 마음도 함께 편안해져요. 따뜻한 샤워도 비슷한 효과가 있는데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호흡으로 마음 다스리기. 간단한 호흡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름하여 사칠팔호흡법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해보시죠. 먼저 편안하게 앉으시거나 누우세요. 그리고 입을 살짝 벌리고 길게 숨을 내쉬어서 폐 안의 공기를 비워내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입을 다물고 코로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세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숨을 칠 초 동안 참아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입을 살짝 열고 팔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것을 삼 번에서 사 번 반복해보세요. 처음에는 시간을 정확히 맞추기 어려울 수 있지만 대략적으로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이 호흡법은 신경계를 진정시켜서 자연스럽게 잠이 오도록 도와줍니다. 근육 이완법. 온몸의 긴장을 푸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발가락부터 시작해서 머리까지 각 부위를 차례대로 오 초 동안 꽉 긴장시켰다가 힘을 빼는 거예요. 먼저 발가락을 꽉 구부렸다가 힘을 빼세요. 그 다음 종아리에 힘을 줬다가 빼고 허벅지, 엉덩이, 배, 어깨, 팔, 손, 목, 얼굴 순서로 해보세요. 각 부위를 긴장시킬 때는 정말 꽉 힘을 주시고 힘을 뺄 때는 완전히 늘어지는 느낌으로 해보세요. 긴장과 이완의 대비가 클수록 효과가 좋아요. 걱정과 생각 비우기. 밤에 잠자리에 들면 온갖 걱정이 머릿속에 떠오르죠. 건강 걱정, 자녀들 걱정, 경제적인 걱정 등등. 이럴 때는 일기를 써보세요. 머릿속 걱정들을 종이에 써서 밖으로 꺼내는 거예요. 글씨가 예쁠 필요도 없고 문장이 완벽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아요. 오늘 날씨가 맑았다. 맛있는 점심을 먹었다. 손주에게 안부 전화를 받았다. 이런 것들 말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면 마음이 훨씬 평안해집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면 문제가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제에 대한 올바른 이해. 잠이 안 와서 수면제를 먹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수면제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셔야 합니다. 시니어의 경우 수면제 부작용이 더 클 수 있어요. 다음 날까지 졸음이 지속되어서 넘어질 위험이 있고 다른 복용 중인 약물과 상호작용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또한 수면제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일시적인 도구일 뿐입니다. 가능하다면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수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아요. 병원에 가야 할 증상들. 이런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 첫째, 잠자리에 들어서 일 시간 이상 잠들지 못하는 일이 일주일에 삼 회 이상 반복되는 경우. 둘째, 수면 중에 숨이 막히거나 심한 코골이로 가족들이 걱정하는 경우. 이는 수면무호흡증의 징후일 수 있어요. 셋째, 다리에 벌레가 기어가는 듯한 불편한 느낌이나 다리를 움직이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드는 경우. 이는 하지불안증후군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 수면 중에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악몽을 자주 꾸는 경우. 다섯째, 낮에 심한 졸음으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는 경우. 수면다원 검사란? 병원에서 권하는 수면다원 검사는 하룻밤 병원에서 자면서 수면 상태를 정밀하게 검사하는 것입니다. 뇌파, 심전도, 호흡 등을 종합적으로 측정해서 수면 장애의 정확한 원인을 찾아내죠. 처음에는 병원에서 잘 수 있을까? 걱정하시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평소와 비슷하게 주무세요. 그리고 정확한 진단을 받으면 맞춤형 치료를 받을 수 있어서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수면장애를 개선하는 여러 방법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내용이 많아서 이걸 다 해야 하나? 하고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단계별 실천 가이드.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단계별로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단계 첫 주 규칙적인 수면 시간 만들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것만 잘 지켜도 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이 단계 둘째 주 수면 환경 개선하기. 침실 온도, 조명, 소음을 점검해 보세요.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삼 단계 셋째 주 취침 전 루틴 만들기. 본인만의 편안한 취침 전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사 단계 넷째 주 낮 시간 활동 조절하기. 운동, 식사, 카페인 섭취 시간을 조절해 보세요. 인내심을 가지세요. 수면 습관 개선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보통 이 주나 삼 주 정도는 지나야 몸이 새로운 리듬에 적응하기 시작해요. 처음 일주일은 오히려 더 잠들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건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가족의 도움받기. 혼자 실천하기 어렵다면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아빠가 밤 십일 시 이후에는 티비를 안 볼 테니까 너희들도 소음을 줄여달라거나 엄마 수면 시간을 지킬 수 있도록 저녁 팔 시 이후에는 카페인 있는 걸 권하지 말아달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가족들이 이해하고 협조해주면 훨씬 수월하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도 소중히 여기세요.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 빨라졌다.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조금 더 개운하다. 이런 작은 변화들도 모두 의미 있는 발전입니다. 완벽한 숙면을 기대하기보다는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나아졌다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좋은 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을 정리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감정을 안정시키는 소중한 시간이에요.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도 충분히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잠 못 자는 게 당연하다고 체념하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것들을 찾아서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 해결하기 어렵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여러분이 매일 밤 편안하고 깊은 잠에 들 수 있기를, 그래서 매일 아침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한 수면으로 더욱 활기찬 시니어 라이프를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